자, 시청자 여러분들 주목주목. 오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까지 스타크래프트 원 오에스티 오케스트라가 다시 진행이 됩니다. 저번에 진행을 했었던 곳에서 똑같이 하고요. 자, 여기 나와 있죠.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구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까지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진행이 됩니다. 저는 와이프랑 이제 초대를 받아가지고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 날 올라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케스트라도 보고 제 몰골도 한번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월 삼십일 날 오셔야 되고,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유튜브 구독자분 대상으로 다섯 명, 생방송 시청자 여러분들 다섯 명을 뽑아서 총 열 분한테 플래직에서 티켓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 했던 거랑 비슷하게 시청자분들이 티켓을 공짜로 받아서 오실 수 있어요. 뭐 숙제 방송 같은 건 아니에요. 권유를 해주셔가지고 방송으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일단 홍보를 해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뽑냐? 이 영상이 올라가면은 그 영상의 고정 댓글로 메뉴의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이 이메일 주소를 적어가지고 댓글을 남기시면은 제 생일 팔월 이십구일 오후 한 시에 방송을 켜서 오후 여섯 시쯤에 점심 딱 먹고 잠깐 좀 쉬는 타이밍 때 추첨을 할 겁니다. 구독자분들 이메일 주소 이렇게 보내신 거 돌려 돌려 돌림판 해가지고 다섯 명을 딱 뽑고요. 그 다음에 그때 방송 보러 와주신 분들 대상으로 다섯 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열 분을 뽑아가지고 제가 플래직 쪽에 넘겨드리면은 여러분들 이메일로 연락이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제가 막 연락을 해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답변을 해주셔야 돼요. 당첨되신 분들은 이메일을 계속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어떤 오케스트라면, 자, 이게 어떤 오케스트라 냐면요, 활용하지 않은 그 유튜브 채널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무려 조회수도 한 십오만 정도 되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수 치는 타이밍이 언젠지 모르셔서 조금 애매하셨죠?
음.
예, 이게 지금 연출이 쭉 가다 보니까 박수 칠 타이밍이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좀 박수를 제가 받고 싶은데
아, 찍어도 돼요. 앵콜은 찍어도 된다고 해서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찍어서 유튜브에 올렸어요.
저희 더운 여름날 날씨도 흐리고 지금 멀리까지 이렇게 공연을 봐주러 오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앵콜만.
오시는데 근처에 시위도 있고 그래서 좀 힘드셨죠? 네, 힘드셨죠? 저희도 예상치 못했는데 나라가 살기 어렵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거 막 듣고 싶다고 하지 않았나요?
네, 그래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큰 걸음 해주셔서 정말 큰 감사를 드립니다.
스타크래프트 오케스트라 다시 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오늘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
네!
네, 저희 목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은데 저희 남성분들이라 저음이 많으셔서 그런가 한 번만 다시 들어볼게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보고 싶으면은 다시 가서 핵꿀잼 수트 가서 보시면 되고요.
오늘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
한번 소리를 좀 들어봅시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오케스트라 많이 봐주시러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월 삼십일 날 제가 갑니다. 두 번째 공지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일 날 드디어 스타크래프트 투 스트리머 배틀이 간만에 열립니다. 뭐 굉장히 많은 시오, 세월이 흘렀죠. 그래서 요즘 최근에 스나 때도 있고 뭐 저도 예전에 비해서 인지도도 좀 늘었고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스타투로도 스트리머 배틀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번에 휘청거리는 인간젤리님, 차돌 짬뽕 좋아하는 철면수심 형님, 특채 개그맨 김기열 형님, 예약 안 하는 환자 너무 좋아하는 매직박 형님, 요렇게 네 분을 초청을 해가지고 총상금 이백만 원 딱 해서 네 분이서 재밌게 놀아보는 그런 대회를 구월 십일일 날 해보려고 합니다. 팀은 김기열, 매직박, 그리고 철면수심, 인간젤리 이렇게 나눴고요. 김기열 형님이 제일 잘하시고 매직박 형님이 제일 못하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 사, 이, 삼 이렇게 했고, 첫 번째 매치는 철면수심 대 김기열 에이스 매치 딱 붙여가지고 삼 판 이 선하고, 두 번째는 이제 매직박 대 인간젤리 삼 판 이 선 딱 하고, 그리고 세 번째 경기는 오 판 삼 선으로 집정관 모드 같은 화면을 같이 조정하는 거기 때문에 재밌게 하실 수 있고, 맵도 제가 딱 세 개만 골랐어요. 애트모스피어, 자가나타, 로맨티사이드 이렇게 운영 쉬운 맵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스트리머분들이 잘 하실 수 있게끔 포맷을 짜봤거든요. 이번에 현재까지 이제 트위치 코리아에서 지원을 또 해주시고 블리자드 코리아에서 또 시청자분들 대상으로 이번에는 열 개야. 예전에는 제가 몇십 개 받아서 드렸잖아요. 저 리버랑 저 그 뭐 저글링 인형. 이번엔 다섯 개 다섯 개씩 제가 블리자드 코리아 쪽에서 지원을 받아서 여러분들한테 또 드릴 수 있습니다. 대회 날에 어떻게 뭐 제가 투게더에 글을 적어서 뭐 댓글 아무나 적으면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해설은 제가 직접 미디어 뮤즈 가서 뭐 저랑 누가 해설을 할지는 아직 모르겠고 다른 캐스터나 뭐 해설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겠고요. 며칠 더 있어 봐야 어떻게 될 것 같습니다. 상금이 걸려있고 하긴 하지만 같이 놀기만 하면 돼, 스타투로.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제가 뭐 트라이애슬론도 그렇고 뭐 많은 게임 대회를 나가봤는데 이 악무는 분들이 많아. 당연한 거야. 과몰입은 당연한 거긴 한데 가뜩이나 그런 이벤트가 이런 이벤트가 많이 없는 그런 대회에서 시청자분들이 막 이제 스타투 막 하는데 막 재미없다 이러고 막 뭐 개못하네 막 너무 심하게 이악 물면은 이벤트에 참여하는 스트리머분들이 다음에 안 하고 싶은 마음들이 더 많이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감사한 스트리머 분들과 재밌게 할 수 있게끔 많은 분들이 재밌게 봐주시면은 다음 기회가 또 있을 수도 있고 저도 재밌게 할 수 있고 다른 스트리머 분들도 참여가 활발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월 달에 있을 스타크래프트 특별 이벤트 요 두 개 공지를 좀 해드리고요.